우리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일 장 우리 십이 절 한 절만 같이 해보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오늘 말씀은 새로운 생명 영접, 새로운 생명 영접하는 자. 이번 주에 아브라함의 시험, 아브라함이 가장 어려운 시험을 통과합니다. 그런데 그 통과하기 전에 먼저 아브라함의 시작과 어, 결단입니다. 어, 준비하지 않으면 큰 시험 오면 넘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과정이 중요해요. 어떻게 아브라함을 잘 준비했는가? 먼저 아브라함의 시작입니다. 지금은 초신자제죠. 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사 절, 아브라함을 한 처음 부를 때 배경을 보게 되면 너는 너의 고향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라. 자, 가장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살았던 삶의 배경을 바꾸라 이렇게 합니다. 왜냐, 우상숭배했거든요. 떠나라. 가장 먼저 뭐냐면 떠날 건 떠나라. 떠날 것 떠나지 않으면 안 되게 돼 있습니다. 잘못된 건 떠나. 첫 번째 하나님 주신 명령, 떠나라. 어, 두 번째는 뭐냐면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제는 너는 떠나서 하나님의 지시를 받으라. 이게 이제 신앙생활입니다. 떠날 걸 떠나고 하나님 지시를 받아야 돼요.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 땅이 뭐냐? 가나안 땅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땅은 바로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라. 가나안 땅 안으로 들어가 살아라는 말이 뭐냐면 아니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라 이거죠. 배경 바꿔서 이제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시면서 약속합니다. 축복의 약속이 뭐냐면 다섯 가지입니다. 언약적 축복. 이게 근원적, 대표적, 시대적, 기념비적, 불가항력적. 이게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다섯 가지를 약속하죠. 그리스도 안에는 다섯 가지가 이미 다 들어있습니다. 이게 들어가면 우리 이거 암송 안 해도 다 나와 이게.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이제 이에 하나님의 말씀 받고 말씀을 따라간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말씀을 따라가야 돼요.
어, 교회에 와서 실수하는 게 뭐냐면 사람 말 따라가면 반드시 나중에 시험 듭니다. 문제가 왜냐하면 준비가 안 돼서 그렇습니다. 사람 말 따라가느냐 말씀 따라가느냐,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근데 아브라함은 이제 말씀을 쭉 따라갑니다. 이게 아브라함의 시작이죠. 두 번째, 어, 아브라함의 이제 결단이 나옵니다. 이건 이제 십삼 장입니다. 십이 장 지나서 좀 시간 지났죠. 어, 어떤 결단하냐면 아브라함에게는 뭐 초신자니까 당연하죠. 뭐 잘 모르니까. 숨은 불신앙이 있었어요. 떠날 걸 안 떠난 겁니다. 쉽게 말하면. 떠나는데 안 떠났어. 고향, 친척, 아버지 안 떠났어. 그게 뭐냐면 롯입니다. 롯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이건 뭔가 아브라함 속에 어, 여차하면 롯을 활용하려고, 아들처럼 활용하려고 어, 한 거죠. 그게 불신앙이 롯인데, 그 불신앙은 언제가 되면 문제가 터져요. 그건. 예, 불신앙이기 때문에. 그 불신앙 때문에 왔던 롯이 서로 가축이 많아지면서 자꾸 다툼이 생깁니다. 분쟁이 생겨요. 어떤 이게 불신앙의 열매입니다. 이게. 이때 아브라함 깨닫고서 결단합니다. 아, 이건 아니구나. 그래서 롯에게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우하고 우하면 좌하겠다. 이게 이제 결단이죠. 아브라함 다 내려놨어요. 좌우가 문제가 아니야 지금. 아브라함 다시 원래 말씀대로 언약을 잡고서 결단합니다. 나를 떠나라. 이 결단이에요. 롯이 떠나가죠. 롯은 언약이 없으니까 당연히 자기 좋은 쪽으로 갑니다. 다시 말해 욕심을 따라가죠. 삼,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나중심, 돈 중심, 성공 중심을 갑니다. 가장 좋은 쪽으로 선택합니다. 그 롯은 결국 세상 길로 가버립니다. 그게 소돔과 고모라로 가버리죠. 나중에 이제 큰 문제가 되는데, 그래서 아브라함이 롯이 떠나간 후에, 이 말이 뭐냐면 불신앙이 떠나간 후에 하나님 음성이 들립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자, 불신앙이 떠나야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요. 신기합니다. 이게 안 들립니다. 이게 내 동기 계산 있으면 안 들린다니까요. 그렇게 들어도 안 들려요. 내게 전혀 적용 안 합니다. 안 들리니까 내 생각대로 합니다. 결국. 그리고 네 눈을 들어서 동서남북을 바라봐라. 비로소 이때 영적인 눈이 열려요. 자, 불신앙이 떠나야지 말씀이 들리고 눈이 열립니다. 시간표가 있어요.
결국 이제 롯이 떠나간 후에 로, 아브라함은 남아서 뭐 하냐면 단을 쌓습니다. 자, 이제는 양다리 걸쳤던 걸 다 내려놨어요. 롯과 말씀 같이 걸쳤다가 롯 떠나가니까 이제 오직 오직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버렸어요. 오직 하나님께 집중합니다. 이게 이제 아브라함이에요. 그 저와 여러분도 집중이 필요합니다. 우리도 모르게 있던 잘못된 것들 집중할 때 빠져나갑니다. 빠져나가는 거예요. 집중. 이런 집중을 아브라함이 쭉 하게 되죠. 그 후로 이제 아브라함이 이제 이번 주 시험을 통과하는 이런 과정이 있으면서 아브라함이 이제 시험을 어, 통과를 하게 됩니다. 오늘 새로운 생명 나왔습니다. 우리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역시 이제 말씀입니다. 자, 어떤 것도 안 됩니다. 내 생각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이 각인돼야 돼요. 내 생각, 그게 이제 문제입니다. 이걸로 뿌리 내려야 됩니다. 이걸로 체질돼야 돼요. 하나님 말씀입니다. 어, 근데 우리가 주의할 게 뭐냐면 말씀을 들어도 내 입장에서 말씀 보기 시작하면 또 이게 거기서 또 착각이 와요. 자꾸 내 입장 하면은 어, 거의 말씀 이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내가 내가 좋은 것만 선택하는 거지 아니거든요. 결국. 그래서 내 입장에서 말씀 보게 되면 말씀 잘 이해 안 되고 잘 안 들리게 돼 있어요. 이게. 내가 안 맞으면 안 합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는 우리 다 이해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은 어, 믿어야 될 게 있어요. 이해하는 게 아니라 믿어야 됩니다. 왜? 하나님 말씀이니까. 뭐 애들이 부모 말 다 이해 못합니다. 어떤 것은 그냥 순종을 해야 돼요. 왜? 하나님 말씀이니까. 내 수준 갖고 하면 거의 다 곤란해야 돼요. 그래서 믿어야 되고 순종할 게 있습니다. 그럴 때가 있어요. 하나님 말씀은. 자, 그러면 말씀의 주 내용이 뭐냐면 주 내용이 해방입니다.
죄와 사망에서 해방, 저주에서 해방, 운명 해방, 지옥 해방. 이게 말씀이에요. 이걸 다 우리 이해합니까? 말씀, 아, 해방됐구나 하는 거죠. 그리고 영원한 보장이에요. 아, 다 끝났구나. 주는 그리스도시요 고백할 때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 세우고 음부의 권세 못 이긴다. 천국에서 주겠다. 이걸 보장하는 겁니다. 영원한 보장이죠. 완전 해방, 영원한 보장. 이게 말씀 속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과 어, 기도로 행복해야 돼요. 다, 다른 걸로 이 땅에 행복할 게 별로 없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진짜 행복해져야 돼요. 이것이 우리 사는 길입니다. 그러면 내 영이 살아요. 네 영혼이 살아나면 범사가 막 살아납니다. 다른 걸로 하면 안 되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어, 이 말씀을 자꾸 내 입장에서 받게 되면, 자 보세요. 말씀 늘 듣긴 들어. 근데 자칫하면 속는 게 뭐냐면 항상 내 입장, 내 기준, 내 수준에서 자꾸 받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럼 특징이 있어요. 자꾸 내 입장, 내 수준에서 받게 되면은 특징이 뭐냐면 이상하게 사람이 변화가 되잖아요. 아, 그 사람 보면 오 년 전, 십 년 똑같아. 믿음이 자라지가 않고 변화가 되잖아요. 왜? 항상 내 입장에서 받았거든. 그게 내 마음에 들면 하고 안 맞으면 안 하고. 결국 내, 내 말씀이에요, 내 말씀. 이게 이제 그렇게 되면은 믿음이 성장하지 않으니까 어떤 시험 오면 그때 넘어져 버려요. 왜? 안 자랐어요. 이걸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설교로 들으면 안 돼. 하나님 음성으로 들어야 돼요. 아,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음성으로 들어야지 내가 변화됩니다. 아, 그렇구나. 갱신도 하고 결단도 하고 이렇게 하죠. 그거 안 하면 잘 안 됩니다. 항상 똑같다. 골라들어서 시켜 내 마음에 드는 것만. 이에서 나중에 보면 어, 믿음이 잘 안 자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건 좀 주의할 부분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기준 삼아야 돼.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는가 이렇게. 또 힘들어도 결단하고 갱신도 하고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죠. 아브라함이 그걸 잘한 거죠. 그래서 시험에 이번 주 통과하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하나님 말씀이 바르게 각인되기 시작하면은 어, 깨닫게 됩니다. 뭔가 근본, 근본, 근원이 뭐예요? 아, 이게 인간이구나.
우리 인간이 성경 창세기 삼 장에서 생명을 잃어버렸구나. 하나님 떠나서 사단 잡혀서 여기서 인간이 하나님의 생명을 떠났구나. 이게 마귀에게 속았어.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 떠나서 생명 잃어버리고 사람들은요 몸부림을 칩니다. 몸부림을 쳐요. 왜? 영이 죽어서. 그게 하나님 만나려고 운명에서 빠져나오려고 죄 용서 받으려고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우상 숭배하고 뭐 별거 다 하는 거예요. 왜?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막. 뭐 교회까지 나와서 뭐 몸부림 치는 거죠. 그러나 몸부림 쳐도 해결 안 되거든요. 그 인간의 근본 해결 안 됩니다. 절대로 불가능해요. 죄 문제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거. 사단 문제 해결 안 됩니다. 지옥 배경 절대 불가능해요. 이 문제는 인간의 힘으로 해결 안 됩니다. 뭐 착하다, 선하다, 좋은 일 한다, 뭐 학벌이 있다, 해결 안 돼요. 그냥 절대 불가능입니다. 이걸 하나님 방법으로 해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 그리스도를 보내는 겁니다. 안 되니까. 여자의 후손을 보낸단 말이죠. 그분이 바로 예수입니다. 예수. 이 그리스도란 말이 뭐냐면 죄, 사단 지옥 빠져나와서 하나님 만나는 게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예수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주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이 말이 그 말이면 당신 예수님만이 죄, 사단, 지옥 문제 해결자요. 하나님 만난 길이십니다. 이 말이거든요. 다른 길 없습니다. 뭐 착하다, 좋은 일 한다, 무슨 체험했다, 아무 의미 없어요. 이거 근본입니다. 근본. 이게 이제 어, 보여주죠. 그래서 예수를 우리가 영접하는 자, 그 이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이것이 깨달아집니다. 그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드디어 생명 얻습니다. 새 생명, 영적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셔요. 성령이 뭐냐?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이 인도하면서 임하면서 하나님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이게 이제 신앙생활이에요. 이제. 그래서 생명을 좀 못하면 출발이 안 되는 거죠. 왜? 생명이 없으니까. 자, 근데 이것은 우리 노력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은혜예요. 이 은혜지 우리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이요. 이건 믿음으로 되는 거지 행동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뭐 착하다 이런 게 아닙니다. 그 믿어야 돼요. 주 예수를 믿으라. 믿는 거지 뭐 이걸 행함으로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면 우리 거듭나죠. 다시 태어났죠. 하나님 자녀로 태어났으면은 이제 이때부터 영적으로 성장해야 됩니다. 자, 태어났으면 잘해야죠. 그 영적 성장하는 게 뭐냐? 그게 영의 양식입니다. 아이들이 젖을 먹고 자라듯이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자랍니다. 자, 그 아브라함이 말씀 자랐다 이 말이 그 말입니다. 말씀 먹고 쫙 자라갑니다. 그러니까 버릴 거 버리고 올바르게 다 가죠. 말씀 앞에서 다 이걸 정리하면서 갑니다. 그 믿음이 막 자라가는 거예요, 아브라함. 막 단을 쌓고 말씀 앞에 서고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이 말씀 먹고 사니까 영적 성장하니까 드디어 증거가 와요. 쉽게 믿음이 자란 증거가 와요. 어, 저기 애가 컸구나, 저만큼. 보이잖아요. 쭉 커가요. 그래서 결국 믿음이 성장하면서 이제 영적으로 강해지면서 흑암에 물러가면서 나중에 증인으로 딱 서게 됩니다. 이게. 어, 이게 새로운 생명 가진 자들은 믿음이 자랄 수밖에 없고 나중에 증인 설 수밖에 없어요. 왜? 자랐으니까 쭉 뭔가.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굉장히 하나님 말씀의 사람이더라. 말씀의 사람. 사람의 말을 중심 두지 마. 말씀을 들어라. 그래서 말씀을 따라가라. 그래서 말씀으로 힘 얻고 말씀으로 행복해라. 다른 거 안 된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걸로, 그걸로 행복해야 돼. 다른 걸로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 믿음이 쭉 성장하면서 이제 하나님 증거가 따라오겠죠. 자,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육신의 떡을 먹듯이 영혼의 양식 말씀을 먹고 자라서 영적으로 장성한 자 되어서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도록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나라 대한민국과 북한과 중국과 전 세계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